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구월 십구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제가 계속 지난달부터 비트코인 선물 하방 베팅을 기다려야 된다고 설명드리는 이유를 자세히 안내드리고 어느 시점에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 투자 전략의 핵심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바이낸스를 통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안 하시고 계신다면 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이 영상을 따로 하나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선물 하방 베팅이 기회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적은 자본금으로 큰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한 계약을 매수하기 위해서 천사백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자본을 가진 사람은 할 수 없지만 뭐 비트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만 원부터 뭐 천만 원, 일억, 이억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좋고요. 레버리지는 내가 가진 자금의 최소 일 배에서 뭐 사십 배까지도 할 수 있지만 저는 오 배에서 열 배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유동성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혹자는 비트코인은 금융권을 대체할 수 있다고 하지만 이는 곧 미국의 달러 패권에 정면으로 충돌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권거래국 에스이씨에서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유동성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과 동행하는 흐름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왼쪽이 나스닥 선물 월봉 차트, 오른쪽이 비트코인 선물 월봉 차트예요. 이걸 예시로 동행성을 가진다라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첨부해봤습니다. 코로나 이후 미국 정부가 막대한 유동성을 풀면서 나스닥 선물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물가가 급격히 오르니까 기준금리 올리면서 다시 일 년 동안 작년에 내내 빠졌고, 다시 물가가 잡히는 듯 보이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다시 나스닥 선물이 올렸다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칠월부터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반등 중이기 때문입니다. 나스닥 비트코인을 보셔도 똑같은 흐름이에요. 다만 이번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상승폭이 덜했죠. 그리고 이미 비트코인도 기관 투자자, 뭐 연기금이라든지 헤지펀드 등에서 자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예전 초창기 같은 흐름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향후 물가 상승하면 증시는 크게 부러질 수밖에 없다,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유가가 사우디와 러시아 때문에 계속 상승 중인데 이렇게 되면 달러, 어, 연준은 금리를 추가로 올릴 수밖에 없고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달러가 강세가 되겠죠. 위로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십 년물 국채금리도 위로 올라가요. 그렇게 되면 현재 은행권이 보유하고 있는 막대한 국채 손실액이 그대로 누적이 되고요. 고금리로 상업용 부동산 투자 자금이 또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기업 이익은 당연히 감소하고 부도기업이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만일 제 예측대로 하반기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면 나스닥 선물도 급락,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내려 크게 여기서 원, 투, 쓰리 이렇게 해서 크게 빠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라고 보는 것이고요. 모든 종류의 선물 투자는 핵심은 단 하나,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냐, 단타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타. 여기서 예를 들어볼까요? 초반에 상승 기류를 탈 때 월봉상 두 달 정도 못 간다고 해서 매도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추세 라인이 깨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세 라인점이 깨질 때 여기서 상승하는 걸로 베팅했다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하락으로 베팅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상승 추세를 타면 여기서 다시 상방으로 스위칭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도 막대한 수익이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스위칭하는 매매까지 포함했을 때 일 년에 두 번 정도만 하셔야 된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매일 단타 치면 돈 다 잃고 큰 기회도 못 잡아요. 그래서 선물 투자에 주식은 단타를 해도 되지만 선물은 절대로 단타를 하면 안 됩니다. 이게 큰, 어, 전제사항입니다. 사실 이게 핵심이에요. 추세를 보고 본다는 얘기는 이미 시황과 기술적 분석을 어느 정도 끝내고 시나리오를 만들었다는 뜻이 돼요. 따라서, 어, 이런 모든 준비가 됐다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좋은 자리 오면 사고, 어, 살 거 없으면 쉬면 된다고요. 자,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일봉 차트로 좀 보겠어요. 그러면 작년에 이 추세 라인 맞고 일 년 내내 빠졌어요. 얘도. 그러다 나스닥이 올라가니까 하단 추세선이 생기면서 이거 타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장기 이제 저항 라인이 또 생기면서 이 추세대를 깼어요. 그런데 비트코인 호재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현물 이티에프 승인. 하지만 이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게 비트코인이 떨어질 것 같은데 현물 이티에프를 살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고, 또 얼마 전에 문제가 생긴 그 바이낸스 다음으로 큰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가 이제 청산 절차에 들어가면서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매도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상쇄가 된다고 보고요. 오히려 더 큰 고려사항은 이 구간에서 쫙 이렇게 비트코인이 한번 올라왔어요. 일봉상. 이게 중소형 은행권 부도막 날 때 믿을 건 비트코인 뿐이다 해서 오른 거거든요. 이때 나스닥 빠질 때 거꾸로 올랐어요. 그런데 예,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똑같은 문제가 미국 중소형 은행에 생겨서, 어, 중소형 은행이 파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위로 가려는 한 십 퍼센트 범위 이짝저짝해서 상승 흐름을 가져가려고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미국 증시가 완전히 꺾이면 여기서 이 저항 맞고 잠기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요소가 하나 있고, 실제로 이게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미국의 큰 은행은 재무 건전성에 무리가 없고 오히려 중소형 은행이 파산했을 때 돈이 큰 은행으로 다 몰려갔죠. 요즘은 인터넷 뱅킹을 다 하니까. 그런데 중소형 은행은 지금 지급 준비율을 어떻게 맞추냐면 중개예금이라는 조금 편법을 동원해서 맞추고 있는데, 이 돈은 언제라도 빠져나갈 수 있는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솔직히 이만 칠천 불에서 이만 팔천 불에 숏을 쳐도 되지만, 이런 상황이 오면 은행권 문제가 바로 또 도마에 오를 겁니다. 지금 한국에서 많이 투자한 홍콩 이엘에스 상품 삼 년 만기짜리가 원금이 다 날아갈 위기에 처해서 금융당국에서 오늘부터 이제 면밀 모니터링 들어갔다는 기사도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가장 안전한 건 이 장기 지지라인까지 왔을 텐데 그게 이만 구천 불에서 삼만 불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노리 기다릴 거고요. 투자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자본금이 백이라고 했을 때 오십 퍼센트를 비트코인 선물 하방 베팅에 쓸 거예요. 그런데 한 번에 베팅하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또 이게 청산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총 세 등분을 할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선물에서는 isolated라는 주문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쉽게 말하면 내 돈이 백만 원인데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씩 베팅을 레버리지를 써서 했을 때, 어, 이제 다른 자본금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이제 만약 열 배를 쳤다고 치면 내가 베팅한 거에서 십 퍼센트가 거꾸로 가면 청산이 되거든요. 그럼 걔만 없어지고 나머지는 살아있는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총 세 차례에 나눠서 여기서 씨앗을 이제 뿌리듯이 어, 하방 베팅을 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자금을 사용할 거고요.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레버리지는 열 배까지는 안 가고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를 추천드릴 거예요. 일단 다섯 배만 쳐놓으면 내가 베팅한 거에서 이십 퍼센트가 거꾸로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얼마든지 중간에 손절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주식 투자를 위해 남겨둘 거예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차트 흐름입니다. 여기까지. 근데 잘 보시면 일 년 내내 그렇게 하락을 했는데도 상승 구간이 이, 삼 주가 나온 구간이 총 여덟 번이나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빈집털이 개념인데요. 이미 여기서 투매 구간이 나오면 알에스아이, 제가 이거 잘 활용하는 지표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통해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선물에 몰빵해서는 안 되고요. 오십 퍼센트는 주식 매수를 위해 남겨놨다가 정말로 대세 하락이 나온다면 이 투매 구간 끝자락에서 사서 이때는 또 반등이 또 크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노려서 먹고 나와야, 나와야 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는 남겨둘 거고요. 혹시 비트코인 선물이 잘못되더라도 제 전략상으로는 그럴 확률은 매우 낮지만 어, 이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재기를 위해서 오십 퍼센트는 남겨두는 겁니다. 이런 전략으로 갈 거니까요. 참고하시고 비트코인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 검색창에서 바이낸스 비트코인 선물 거래 방법을 치시면 초보자용이라고 해서 뜨는데요. 일단은 국내 그 빗썸 비트코인 거래 계좌를 먼저 만드시고, 어, 이제 그 다음에 바이낸스도 가입을 하셔서 바이낸스에서 리플을 사서 보내서 하는 거예요. 초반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영상을 다섯 번 정도 보시면서 이제 가입 절차를 진행하시면 무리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걸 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만 오천 불, 전저점이 만 오천 불이에요. 삼만 불에서 만 오천 불까지만 내려가도 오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삼백만 원을 열 배에서 삼천을 했다. 그러면은 천오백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혹시나 여기서 은행권 문제가 더, 항상 금융위기는 은행권에서 오거든요. 그래서 더 문제가 생겨서 만 불까지 갔다. 그러면은 이거의 수익이 얼마입니까? 네, 이, 그러니까 힘들게 하락장에서 주식을 계속 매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 유튜브 구독자시라면 저는 시황에 맞는 투자 전략을 추구하니까 꼭 가입을 하셔서 미리 연습을 좀 해놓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좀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요. 일단 오늘 보면 유신이 어, 제가 이제 구월 오일 날 추천드리고 상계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동일한테 추천해서 에스와이하고 삼부토건은 삼십 퍼센트 이상, 아니, 에스와이랑 유신은 삼십 퍼센트 이상 이 주 들고 가면서 수익이 났는데, 삼부토건하고 금강공업은 아직 아닌데 매도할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따 미국장 시작하면 저녁에, 어, 네, 원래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올려드려야 하는데, 어, 미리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영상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